자, 백현고일 이 학기 기말고사 수특라이트 삼 번. 자, 문제를 정확하게 인지하는 것의 필요성이라는 글이야. 자, 즉각적이고 빠른 일, 이, 삼, 사 번이야. 결과, 미안, 결론, 어, 해결책, 제안, 그리고 어떤 말. 뭐에 대한 말이냐면 how we solved that in the past. 어떻게 우리가 과거에 그것을 해결했는가. 문제겠지. 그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했는가에 대한 말, 암시, 제안, 해결책, 결론인데 즉각적이고 빠른 결론. 즉 깊이 고심하지 않은 그런 네 개, 네 가지는 enemies of good problem solving, 좋은 문제 해결의 적이라는 거지. 자, 좋은 것은 most often, 대부분 더 좋은 것의 적이야. 즉 우리가 좋은 것만 바라보면 더 나은 걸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지. 적이니까. Defining the problem and taking action. 자, 그래서 문제를 정의하고 행동을 하는 것은 거의 동시에 발생을 한대. 대부분 사람들한테. 이게 무슨 말이냐? 정의함과 동시에 실행을 하는 거야. 시간차가 없다라는 거지. 자, 근데 대부분의 사람과 반대로 요거 색깔을 조금 구분해 볼게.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파란색인데 mentally agile survivor. 자, 정신적으로 민첩한 생존자, 즉 대부분의 사람과 다른 그런 좀 생각을 깊이 하는 사람들은 역설적으로 put more energy를, 더 많은 에너지를 어디다 쓰냐면 문제를 정신적으로 play with, 뭔가 다루다, 가지고 놀다 하는 데에 쓴다는 거야. 더 창의적이게 정의를 하면서. 문제를 대충 뭔지 판단하고 행동하는 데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라 역설적으로 이거를 더 정확하고 어떻게 보면 창의적이게 정의 내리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쓴다라는 거지. 자, voluminous, 엄청나게 많은 연구, on problem solving에 대한 많은 연구가 뭘 보여주냐? that절. 결정적으로, 단정적으로 the more effort one puts into the front end of problem solving process, 문제 해결 절차의 앞쪽 끝부분에 어, 어, put one puts, 더 많은 노력을 한 사람이 집어넣을수록. 다시 문제 해결 과정의 앞쪽 끝, 즉 문제 해결의 앞쪽이라고 말하는 거는 이제 정의하는 파트야. 이 정의하는 파트에 더 많은 노력을 넣을수록 it, the easier it is to come up with a good solution, 더 좋은 해결책을 come up with, 떠올리기가 쉽다라는 걸 많은 연구가 보여준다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이게 doesn't mean being inactive. 자, 문제를 정의하라고 했지 소극적이게 있으라는 건 아니었다는 거지. 그럼 그게 뭘 의미하냐 하냐면 highly cognitively active. 매우 인지적으로 능동적인 거야. 인지적인 건 우리가 생각하려는 거지 이 생각을 능동적으로 하라는 거겠지. 뭐에 있어서? 정의하는 것에 있어서 문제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정의함에 있어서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해야지만 그 인지하는 것의 필요성이 결국은 좋은 good 해결책으로 솔루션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이야. 알겠죠?